월드컵 하면 자동으로 나오는 응원이죠. 대한민국! 이천이 년 이 구호가 나온 지 정확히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월드컵은 원래 여름에 열리는 게 국룰인데 올해는 십일월에 열리죠. 날씨에 졌습니다. 이번 개최지인 카타르는 여름 최고 기온이 오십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 날씨에 선수들 뛸 수 없겠죠. 그래서 겨울에 하기로 했습니다. 워낙 사막성 기후라 겨울이라도 평균 기온이 십칠 도, 낮에는 삼십 도까지 오를 수 있지만 여름보단 나으니까요. 그렇게 올해는 최초로 겨울에 월드컵이 열리는데요. 월드컵 알고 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요? 국제축구연맹 피파가 주관하는 천구백삼십 년부터 사 년에 한 번 세계 최고의 축구 국가대표팀을 가리는 대회죠. 월드컵! 단일 종목 스포츠 행사 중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인데요. 그 시작은 엘에이 하계올림픽 준비 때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개최국인 미국은 축구 인기가 낮아요. 그러다 보니 축구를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할 계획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아마추어 선수의 지위에 대한 국제축구연맹 피파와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의 견해에 차이가 나게 되죠. 그렇게 올림픽 종목에서 축구가 제외됩니다. 당시 피파 회장 쥘 리메는 그럼 축구 단독 경기 만들래? 하고 천구백삼십 년 우루과이에서 첫 월드컵을 열어요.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의 영향으로 열리지 못한 천구백사십이 년과 천구백사십육 년을 제외하곤 지금까지 사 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진행되죠. 월드컵은 이름 그대로 월드급 규모입니다. 피파 회원국부터 월드 클래스예요. 여섯 개 대륙연맹에 이백십일 개국이 가입했습니다. 이백육 개 나라가 있는 아이오씨 회원국 수보다 더 많죠. 대회 기간도 길어요. 하계올림픽이 보름 정도 경기인데 월드컵은 본선 대회만 한 달을 하죠. 무엇보다 태우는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 우승 상금은 무려 사천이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백십억 원이에요. 와, 게다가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모든 국가는 출전 준비 수당으로 백오십만 달러, 약 십팔억 원을 받습니다. 조별리그에서 탈락한 팀도 구백만 달러, 약 백십이억 원을 챙겨줘요. 그러니까 월드컵 본선은 참가만 해도 약 백삼십억 원을 받는 거죠. 십육 강에 진출하면 상금은 더 높아져요. 십육 강 진출팀은 약 백오십칠억 원, 팔 강에 오르면 약 이백육억 원, 점점 더 높아집니다. 사 위 상금은 약 삼백삼억 원, 삼 위는 약 삼백이십칠억 원을 받아요. 준우승팀은 약 삼백육십사억 원, 우승팀은 사천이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사십팔억 원 정도를 받습니다. 피파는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렇게 엄청난 상금을 뿌리는 걸까요? 수입원은 방송 중계권료, 스폰서 유치, licensing 상품 판매, 입장권 판매인데요. 전 세계 지리학 관련 온라인 정보를 제공하는 월드 애틀라스 자료에 따르면 축구는 모든 스포츠 중 가장 인기가 높습니다. 무려 사십억 인구가 좋아하죠. 그럼 이 사람들 모두 월드컵 보고 싶겠죠? 네, 피파의 가장 큰 돈줄은 티비 중계권료예요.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때 피파는 티비 중계권료로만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사천억 원의 수입을 거뒀습니다. 이는 전체 수입의 칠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월드컵이 열릴 때는 피파가 있는 스위스의 지디피가 올라갈 정도라고 합니다. 게다가 월드컵은 온갖 스폰서들이 붙고 천문학적인 스폰서 금액이 따라와요. 중계방송 볼 때 관중석 하단에 쪼르르륵 광고판 있는 거 보셨죠? 또 콜라나 햄버거, 가전제품 등의 월드컵 공식 후원사 붙어있는 것도 있잖아요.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돈을 줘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방식은 천구백칠십사 년 칠 대 피파 회장 주앙 아벨란제의 작품입니다. 그가 당선됐을 때 피파 금고에 든 돈은 겨우 삼십 달러, 작은 건물에 열두 명 직원이 전부였어요. 그는 세계 축구의 본부를 이렇게 가난하게 둘 수는 없다며 상업주의를 추진했습니다. 그렇게 피파의 자산은 십오억 달러를 넘겼고요. 이천오백억 이상 들여 지은 멋들어진 건물에 삼백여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피파는 흑자지만 개최 국가는 적자를 피할 수 없어요. 월드컵의 수익과 지출은 이렇게 나뉩니다. 수익 중 큰 부분은 중계권료, 스폰서, 라이선스 수익인데 이건 다 피파가 가져가고 나머지를 나눠 먹는 거죠. 반대로 지출 중 큰 몫인 교통망과 경기장, 숙박시설 건설은 개최국의 몫입니다. 이번 개최국인 카타르도 어마어마하게 준비를 했어요. 중동 지역 최초로 월드컵 유치권을 따낸 카타르는 월드컵을 열 때까지 최소 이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삼십팔조 원을 쓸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년 월드컵 개최국인 러시아가 쓴 비용 백십육억 달러와 이천십사 년 월드컵 개최국 브라질 백오십억 달러의 거의 이십 배인데요. 교통망, 숙박시설 짓는 건 기본이죠. 혹시 보셨어요? 축구장 냉방시설도 어마어마해요. 와, 저는 스피커인 줄 알았습니다. 가장 비싼 알베이트 스타디움은 하나 짓는데 우리 돈으로 일조 사백오십억 원이 투입됐어요. 선수도 관객도 좋은 환경으로 모신다는 취지는 좋지만 더위 속에서 무리해서 짓느라 외국인 노동자 육천오백 명 이상이 사망해 비난도 상당히 받았습니다. 비용은 어마어마하지만 국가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선 월드컵만 한 게 없죠. 그리고 월드컵 경제 효과로 그 모든 비용 회수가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카타르 월드컵 조직위 하산 알타와디 사무총장은 이렇게 말했죠. 월드컵이 관광, 건설 분야에 긍정적 영향을 미쳐 약 이백억 달러의 경제적 기여를 할 겁니다. 세계은행도 카타르 지디피가 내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삼 점 이 퍼센트씩 성장할 것이라 전망을 내놨습니다. 백오십만 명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하는 만큼 보안과 방위 장비, 훈련, 기술 개발에도 높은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국방력 강화를 위해서는 대한민국 육군을 투입합니다. 네? 잘못 들었냐고요? 아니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육군이요. 군사경찰 교관 다섯 명이 파견되어 카타르 군사경찰에게 근접 전투기술과 체포술, 치안유지 질서 등 법 집행 분야 경험을 전수합니다. 한일 월드컵과 평창올림픽 때 경호 경비작전에 투입된 육군 군사경찰의 능력을 직접 보고 요청한 거라니 어깨에 뽕 좀 들어가죠?
놀라움을 기대하라 라는 슬로건으로 열린 첫 겨울 월드컵, 첫 중동 월드컵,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개최 전 알고 보면 더 좋을 팁 나갑니다. 먼저 엠블럼은 리본 모양인데요. 다 의미가 있어요. 겨울 월드컵인 만큼 중동의 전통적인 모직 목도리를 모티브로 무한대 모양과 피파 트로피를 형상화했습니다. 숫자 팔처럼도 보이는데요. 이건 월드컵이 펼쳐질 여덟 개의 경기장을 의미합니다. 곡선은 중동의 사막 물결을 보여주는 거고요. 마스코트 이름은 라이브, 아랍 전통 머리 장식이 컨셉트입니다. 꼬마 유령 캐스퍼도 닮았고 가오리도 닮았는데요. 축구 대회인데 마스코트는 발이 없는 게 좀 신기하죠. 공인구 이름은 알 리흘라, 열두 개의 마름모와 여덟 개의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름모에는 카타르 국기의 무늬, 삼각형에는 아디다스의 로고, 카타르 월드컵 엠블럼, 그리고 팀워크, 책임, 열정 등의 문구가 표기되어 있다고 해요. 모델은 메시와 손흥민이에요. 와, 이런 날이 오네요. 아시아인 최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여기저기서 손흥민 모시기에 열심인데요. 이런 인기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손흥민 선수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약 이조 원이라 발표한 바 있죠. 다른 수입도 파급 효과가 크지만 선수들의 실력 평가는 연봉이 우선시되는 게 현실입니다. 독일의 축구 이적 정보 전문 사이트 트랜스퍼 마케트는 유월 이십육일 아시아 선수 몸값 탑 텐을 올렸는데요. 그중 일 위가 누구? 네, 손흥민이었습니다. 무려 칠천오백만 유로, 한화로 따지면 약 천억 원이고요. 이 위인 도미야스 다케히로는 이천오백만 유로로 격차가 엄청납니다. 축구 선수의 몸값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면서 올라가는데요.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물꼬가 트인 건 박지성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진출부터였습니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이 계기가 됐죠. 그때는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폴란드전에서 첫 승리를 하더니 축구 강국 포르투갈을 꺾고 십육 강에 진출, 팔 강을 넘어 아시아 최초로 사 강까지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어디든 붉은 물결로 가득했고 이천이 년 칠월 일일은 월드컵 공휴일로 지정할 정도였어요. 야, 오랜만에 보니까 이천이 년 월드컵으로 잠시 돌아간 듯한데요. 딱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올해도 이천이 년의 영광이 펼쳐지길 바라며 응원 준비 단단히 하고 있겠습니다. 대한민국!